어디서 감히 청소부 딸이 내 자리를 넘봐. 바닥이나 닦고 다녀. 너한테 딱이야.
약혼녀가 엄청난 굴욕을 당하는데 십 분 전
멈춰. 내 뱃속엔 이 집 아이가 있어.
모두가 충격에 휩싸이는데요.
허니, 우리 아기 다치면 안 되잖아. 여기 오지 말라니까.
아빠가 이 호텔에서 타슬라랑 십 조 계약 중이라 잠깐 들렀어.
뭐라고? 타슬라랑 십 조 계약?
엄마, 말 못했는데 숨겨둔 여자친구 일진 그룹 장녀 방현주야.
우리 아들 이제 철이 들었구나. 금은 보화를 가져와도 청소부 집안보단 여기가 맞지.
어머니 인사드립니다.
어디서 이런 복덩이가 들어왔어. 우리 며느리가 임신까지 했는데 저런 듣보 집안이라 뭘 비교하겠어.
네 엄마 청소부라고 전국에 다 소문났어. 청소부 딸 주제에 감히 내 자리를 넘봐. 내 엄마랑 같이 걸레질이나 해.
이런 정신 나간 년 여기가 어디라고 와?
뭐라고? 이런 천한 년이.
여자가 청소부 뺨을 때립니다.
뭐 하는 거야? 우리 엄마한테. 감히 네가 나를 때려? 뭐? 일진그룹?
불륜녀 뺨을 후려치며
방 사장이 아주 딸 교육을 기가 막히게 시켰구만.
방 사장, 방 사장이 네 친구냐? 어디 함부로 우리 아빠를 불러.
한편 일진그룹 방 사장은 타슬라와 국내 판매 독점권 계약을 진행 중인데요.
장 회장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게 되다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망해가던 우리 그룹을 살려주셨으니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청소부 엄마가 휴대폰을 꺼내 방 사장에게 전화를 겁니다.
방 사장?
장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고 나발이고 네 딸 바꿔줄게. 내가 누군지 알려줘. 야, 전화 받아.
하지만 불륜녀는 전화를 낚아채 바닥에 던집니다.
어디 더러운 폰을 나한테 들이밀어. 청소부 따위가 우리 아빠를 안다고. 내가 믿을 것 같아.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청소부가 불륜녀 뺨을 후려치고
거지 같은 것들이 나를 때려. 애들아, 저년들 끌어내.
잠깐, 여기까지 하시죠. 우리 대모님을 건드리는 건 더 이상 못 참습니다.
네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
지훈아, 우리 집안일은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 너희까지 엮이고 싶지 않다.
대모님이 그렇다면 저희는 물러나 있겠습니다.
둘이서 아주 육갑을 떨고 있구만. 이제 여기 S그룹 며느리는 나야.
S그룹 며느리 행세를 하며
야, 김이사, 여기 와서 무릎 꿇으면 이사 자리 안 자르고 내 엄마도 용서해줄게.
예비 신부는 불륜녀에 다가가고
딸, 당장 그만해.
불륜녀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어디서 감히 청소부 딸이 내 자리를 넘봐.
잘못했습니다. 엄마를 용서해 주세요.
당장 그만해. 그만해.
바닥이나 닦고 다녀. 너한테 딱이야.
구두로 짓밟으며 비웃는데요.
그러니까 주제를 알고 살아야지. 앞으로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마.
이 순간을 잊지 못하게 천한 것이라고 낙서해줄게.
신부는 울음을 삼키며 청소부 엄마를 위해 굴욕을 참는데요.
그만해. 내가 타슬라 장회장이야.
청소부의 진짜 정체를 밝히지만
정신 나간 년! 네가 장회장이면 나는 테레사 수녀다.
그때 문이 열리고 등장한 방사장.
당장 그만둬. 하늘 같은 장 회장님께 뭐 하는 짓이야.
마지막 편 불륜녀와 S그룹 최후가 궁금하시면 좋아요.